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이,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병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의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의 중심에서 열왕기하 사 장의 말씀에는 네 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이 네 가지 기적 중에서 참으로 놀라운 첫 번째 기적이 바로 오늘의 봉독한 말씀입니다. 엘리사의 제자 중에 한 명, 즉 요즘으로 말하면 제자 신학생 중에서 한 명이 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도저히 먹고 살 겨를이 없, 살 상황이 없고, 특히 먹고 살다 보니 돈을 빌릴 수밖에 없고 돈을 빌린 돈을 제때 갚지 못하니 거기에 신학생의 아들이 둘이 있는데 이 아들을 데려다가 종을 삼겠다는 것입니다. 어머니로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요 기가 막힌 일이니 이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없을까 하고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자초지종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는 내가 어떻게 해주면 되겠느냐?
말을 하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집에 있는 게 뭐가 있느냐 물었더니 기름 한 병밖에는 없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모든 그릇, 심지어 동네에 집에 있는 그릇 다, 그릇과 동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릇과 전부 다 합하여서 그릇을 좀 빌려서 가져와라. 모든 그릇을 다 빌려가지고 오고 난 다음에 이제는 다른 그릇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병 있는 기름을 빈 그릇에다가 부어라. 그 기름을 붓습니다. 한 병의 기름인데 그 기름을 빈 그릇에다가 콸콸콸콸콸콸 다 붓고 났는데 그래도 계속 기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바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기적이며 사람의 이성과 감성을 초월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기름은 계속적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한 그릇을 채우고 두 그릇을 채우고 세 그릇을 채우고 네 그릇을 채우고 모두를 채웁니다. 온 동네에서 빌려온 모든 그릇들마다 한 병 기름으로 모든 그릇을 다 채우게 됩니다. 이제는 더 담을 그릇이 없으니까 그때 기름이 그쳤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참 놀랍고 신기한 일이라고 엘리사에게 말을 하니 엘리사는 말하기를 그 기름을 팔아다가 빚도 갚고 생활도 해라. 바로 이 내용이 오늘의 말씀의 기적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많은 사람들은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울증이 걸리고 포기하고 급기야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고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러한 일을 저질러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문제를 가지고 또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어렵고 힘든 문제를 가지고 점을 치는 사람에게 가거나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게 가거나 이방신들에게 가서 자초지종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그 문제 해결을 하는 데는 돈이 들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를 합니다. 그 돈 요구는 지금 시세로 말을 하면은 오백만 원을 가져오고 천만 원을 가져오라는 것입니다. 오백만 원짜리를 굿을 하게 되면 조금 응답이 될까 말까 하고 천만 원 가져오면 확실하게 응답이 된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것을 가지고 부탁을 하겠습니까? 이와 같이 그 원래 속셈의 모습을 생각지도 못하고 오백만 원, 천만 원을 빌려서 갖다 주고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는 그 참 안타까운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내 문제에 가려서 저들의 욕심을 모르는 거죠.
그러나 현명한 사람들, 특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어려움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고 괴로움이 닥치고 슬픔이 닥치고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을 당할 때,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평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당연히 교제를 하죠. 찬양을 하죠. 하지만 이때는 보통 때와는 달리 하나님 전에 나아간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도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며, 지금 이 자리에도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믿음의 선지자에게 나아갑니까? 좀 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좀 더 하나님의 존전에 더 가까이 가야 되겠다는 우리들의 간절한 마음이 함께하기 때문이지요. 바로 이 신학생의 부인도 엘리사에게 그렇게 해서 가게 됩니다. 그곳의 대답은 첫 번째, 엘리사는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무엇을 해주랴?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내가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종, 믿음의 교회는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원하시는 택한 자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그 뜻을 그대로 실천하는 교회, 그 뜻을 실천하는 종, 그 뜻을 실천하는 성도들, 그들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가 아닙니까? 바로 신학생의 부인은 엘리사에게 찾아간 것이야말로 그 어느 누구를 찾아가는 것보다 행운이요, 축복이요, 분명히 제대로 잘 찾아가게 된 것이지요. 그때 엘리사가 무엇을 말을 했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줘야 되겠느냐? 자초지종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저렇게 생활을 하다가 돈이 없어서 좀 빌렸는데 빌린 돈이 자꾸 늘어나게 되었고 갚지 못하고 빌리기만 하니까 이제는 남편도 죽고 난 다음에 갚을 길이 없을 것 같음을 알고 이제는 돈을 달라고 졸르며 그 돈을 달라고 졸르는 그 와중에 결국은 내 아들 둘을 데려다가 종을 삼겠다는 것이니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고 기가 막히며 어디에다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바로 엘리사 목사님에게 왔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바로 대답을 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느냐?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좋다. 그 기름을 이제는 사용을 하자. 우리도 이제 무슨 일이나 힘든 일이나 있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존전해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사용을 하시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엘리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릇이 있는 대로 집안에 있는 그릇을 다 빌리고 주위 온 동네에 있는 그릇도 다 빌리고 그릇이란 그릇은 다 빌려라. 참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합니다. 동네에서 빚도 지고 남편도 죽고 이제는 아들까지 종으로 팔려가고 하는 그 집에다가 뭐라도 하나 빌려주면 그대로 손해볼 것이고 다시 갚을 길이 없는데 누가 그곳에다가 그릇을 빌려주겠습니까? 하지만 안면 몰수하고 부끄러움을 창피를 뒤로 하고 가서 그릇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너나 없이 다 그릇을 빌려주게 되고 또 빌리러 간 그들의 마음과 얼굴과 결의를 봐, 보십시오. 대충 갔겠습니까? 그들의 요구하는 빈 그릇을 다 빌려다가 온 집안에 갖다 놓고 바로 기름 한 병으로 그릇에 붓기를 시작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기름 한 통 하면 뭐 별로 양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웬만한 세숫대에다가 한 대야를 붓기 시작을 하는데 콸콸콸콸 나오는데 그 나오는 양이 한 번으로 어느 정도 양으로 그 그릇의 크기만큼으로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나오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그 세숫대 한 대야를 다 채우고도 남습니다. 그 다음에 다라에다가 채웁니다. 그 다음에 더 큰 그릇에 채웁니다. 이제 드럼통에다가 채웁니다. 이렇게 많은 그릇에다가 이 식용유 기름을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식용유는 모든 생활의 가장 기본 요소이죠. 그런데 그 기름을 그릇이란 그릇마다 다 채우게 되니 얼마나 많은 양이 되겠습니까? 그것으로 결국은 다 팔게 되고 또 빚도 갚고 생활도 하고 넉넉하게 풍족하게 여호와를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영광을 돌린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이제부터 하나님의 역사 어떻습니까? 작은 기름병 하나에서 어떻게 그 많은 기름이 나올 수가 있느냐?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는 그대로, 생각하는 그대로, 아는 그대로 그것밖에 모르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금도 그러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이나 있어왔던 일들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 제 아들이 아버지, 백 년 전에는 핸드폰도 쓰지 못하고 백 년 전에는 티비도 보지 못하고 백 년 전에는 유튜브도 없고 백 년 전에는 페이스북도 없고 백 년 전에는 자동차도 거의 없었고 백 년 전에는 한글도 몰랐고 뭐 이런 거 다 대화를 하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그때 태어난 사람은 참 힘들었겠다. 힘든 정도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오늘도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글을 읽으면서 또 영상으로 이렇게 송출을 하면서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스템, 백 년 전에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지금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를 할 수 있는 이 시스템, 도저히 생각이나 상상이나 말이나 했겠습니까? 어떻게 전화기라는 이름으로 책상에 두고 있는 전화기도 어떻게 이 줄에서 대구에로, 부산에로, 서울로, 광주로 어떻게 이것이 통화가 되느냐? 말도 되지 않는다고 했을 법한 것이 바로 백 년 전에 뿐 아니겠습니까? 저는 근래도 이해하지 못할 것이 있습니다. 저는 참 이해를 할 수 없는 것이 요즘에는 수술을 할 때 살을 찢거나 하지 아니하고 그냥 레이저로 쏴서 돌을 깨고 레이저로 쏴서 치료를 하고 레이저로 쏴서 시술을 한다고 합니다. 이해가 됩니까? 우리 생각으로는 칼로 찢어서 그것을 벌려서 그 안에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고 다시 꾸매고 해서 살갗을 꿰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지도 아니하고 그 그냥 그대로 거기에다가 천을 하나 덮어놓고 그대로 레이저로 쏴서 그 안에 있는 돌만 깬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여러분의 이해 상상으로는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된다고 하니 그런 줄로 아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여러 가지 과학이나 생물이나 수학이나 지혜를 동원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여러분 믿고 의지합니까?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 신학생의 부인의 그리고 아들 둘과 함께 참기름으로, 아니 식용유면 어떻게 오일이겠습니까? 아니면은 감람, 감람유겠습니까?
한국어로는 참기름이겠죠. 이러한 기름을 어떻게 적은 병에서 그 많은 그릇을 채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치료받기를 원합니까? 문제 되기를, 문제 해결되기를 원합니까? 기적을 체험하고 싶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엘리사를 통하여 보여준, 거기에 함께 출연했던 신학생의 부인과 두 아들의 모습을 통하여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적이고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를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쓴 물을 단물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작대기로 물을 휘젓지 않고도 어떻게 물을 동하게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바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까? 죽은 나사로를 어떻게 살릴 수가 있느냐고요? 바로 하나님께 나오는 자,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 여호와는 치료의 하나님, 문제점을 해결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 전에 나오는 것, 이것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사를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키포인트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중요한 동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다는 것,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믿는 성도들만의 특별한 특권입니다. 오늘 갈릴리 치유 집회는 바로 그 특권을 누리기를 원하고 그 특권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래도 원하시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채찍에 맞아 그 험한 고통을 겪는 것은 우리에게 치료를 하시기 위함입니다. 치료받기를 원합니까? 낫기를 원합니까? 바로 이 자리에서 기적을 체험하고 주의 영광을 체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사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선교사님, 어, 미국에 있는 한 사업가 한 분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돈을 벌었습니다만 차를 타고 가다가 큰 사고가 났습니다. 그 사고로 인해서 신장이 파열이 됐습니다. 신장이 파열이 되니까 신장을 새롭게 교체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장을 맞는 사람도 구하기가 어려울 거니까 어렵거니와 쉽지 않는 수술을 하게 되었죠. 멀쩡한 사람이 신장 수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수술을 했는데 이것이 또 제대로 정착되지 못해서 다시 또 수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그때 바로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서 성령께서 시술을 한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면 한 병 기름으로 온 그릇을 다 채운 이적과 기적을 일으킨 것처럼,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처럼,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그 신장 기능이 문제가 일으켜서 트러블을 일으켜서 다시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곳을 치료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깨끗이 낫게 하셨습니다. 그때 이후에 하나님께서 시편 삼십일 편의 말씀에 큰 은혜를 받게 하여서 그 시편 삼십일 편의 말씀으로 그 말씀대로 사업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조금 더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조금 더 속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게 사업을 하는데도 그 사업이 참으로 놀랍게 잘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업을 잘 된 것이 여러분의 목적의 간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열왕기하 사 장 말씀, 첫 번째 기적의 이 말씀이 여러분 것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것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내 옆에 두고 있는 말씀으로 되어서도 안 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몸으로 들어오시고 여러분의 가슴으로 들어오고 여러분의 마음의 계획으로 들어오고 여러분의 작정으로 들어와서 이 말씀이야말로 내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간증을 할 때 저의 허리가 나은 것에 대하여 간증을 했을 때 부천에 있는 복음교회라는 곳에서 한 청년이, 아, 내가 지금 허리가 아픈데 목사님이 간증하신 저 간증이 내 간증이다. 저 간증이 내 간증이다. 저 간증이 내 것이다. 하면서 예배가 끝나면 내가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는 바로 제가 예배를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청년이 나에게 부탁을 합니다. 목사님이 간증하시는데 치료되었다는 그 간증이 바로 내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반드시 기도 받으면 저는 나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를 했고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 자리에서 허리가 깨끗이 치료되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지금도 역사하시며 이 영상으로 함께 보고 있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주시는 열왕기하 사 장 첫 번째 기적의 말씀이 바로 나의 말씀이구나, 나를 두고 하는 말씀이구나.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물질 문제가 해결됩니다. 질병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울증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낙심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고창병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중풍병자가 해결됩니다. 허리디스크가 해결됩니다. 위암이 해결됩니다. 뇌졸중이 치료가 됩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 여러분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기도 제목들의 문제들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그대로 될 것을 믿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같이 기도를 할 때 내 문제 끝났으니까 나는 끝났다 하고 퇴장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 함께 기도할 때 다 같이 아멘하고 다 같이 힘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함께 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도 응답될 뿐 아니라 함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의 기도가 힘을 다하여서 함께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모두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